동현입니다. 오늘은 최신형 메카니멀 크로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크로기. 자동차에서 개구리형으로 변신하네요. 자, 일단 빨리 까보자요. 궁금해 죽겠어요. 이거 엄청 됐다. 많이 기다려주셨죠? 다음 크로기를 먼저 꺼내겠습니다. 크로기 동굴이 진짜. 예, 이렇게 해요. 여러분, 궁금해서 말하는 건데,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요? 이렇게겠지? 일단 이렇게 뭐 해보죠. 아, 얘 왜 이래 또. 잠시만요. 오, 테이프로 뜯자요. 안에 뭐가 들어있네. 그냥 배틀 방식이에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카이온을 지금 엄청 기대하고 있었잖아요. 카이온 없는데, 카이온 장난감이 있습니다. 보이세요? 카이온, 터님가, 어찌가나, 이 그림이 이제 여러분은 카이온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엄청 멋지겠죠? 그리고 저도 왜 윙라이온은 안 나오냐, 그림이 안 나오냐, 카이온은 나오는데. 어쨌거나 해야죠. 자, 모바일 고분분들 아니에요. 그리고 크라켄이고요. 다음은 피코. 피코가 꽤 셌죠?
그리고 마지막 오픈 모바일 쿠폰 크라켄이야. 또 크라켄. 아, 크라켄이 지금 전 두 개나 크라켄을 갖고 있습니다. 비고. 네, 이제 크로기의 속성을 보여주겠습니다. 레돌입니다. 그리고 이빨이 이렇게. 그리고 눈은 막 졸린 모습이라고 할까? 그리고 자동차로 변신해봐야겠죠? 자, 일단 얼굴을 내리고 뭐야, 받침대요? 받침대를 일단 이렇게 내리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얼굴을 내리고 이 무슨 동굴을 접어서 이렇게 나눕니다. 그리고 꼬리인가? 얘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같이 하고 이걸 또 잡아서 얼굴을 내밀면 크로기. 멋지죠? 새로 나온 녀석입니다. 모든 메카니멀. 자, 일단 카이온 다시 보자요. 멋지다.